한슬이 하나 줘. 하나 조금만 줘. 아니야, 그거 싫어해. 야, 저것도 수박이래.
나 아래 먹을래. 왜? 먹어야 돼, 수박 젤리. 아, 이걸 먹어야 되냐고. 아이스크림 젤리.
내가 가운데 있는 걸 잘못했나? 저거는 저는 젤리, 지구 젤리인데 안에가 다른 거예요.
껌, 껌이.
껌? 껌이 왔어?
응. 안 떠져.
응. 맛있어?
더 맛있.
응? 아, 딱딱해.
딱딱해. 딱딱해.
혓바닥만 밀어봐. 야, 한나. L O V E U.
이건 엄청 딱딱하니까 이빨 부러짐 조심하십시오.
아! 아!
같은데.
응. 응.
응? 그나저나 그거 안 가져왔네?
응.
아, 가져왔네?
응.
아플로 시다.
아우. 아우. 어우.
주아도 근데 이거 마시멜로인데?
맞아, 마시멜로우야. 근데 마시멜로우가 맛이 없어.
그러게.
응. 마시멜로우 입에서 사람 먹어야 돼. 잼, 잼 다 달라.
아니, 잼이 없는데?
잼 있어.
응.
어서. 어르신? 어르신이라는 거 들어.
오, 예!
아, 아까워.
아니, 아까운 게 아니야. 언니가 힘들어.
자, 먹어보겠습니다. 소리는 들려드리겠습니다.
어? 도저히 못 먹겠어.
네, 말입니다. 이거 어디서 먹어도 맛있네요.
여보. 아니, 너무 졸려. 난 얘 나왔으면 좋겠어.
음, 그래? 나는 얘 나왔으면 좋겠어.
아니, 아니. 또 한슬이는 이 토끼도 갖고 싶다고 하고, 저는 이 귀염뽀짝한 흰둥이랑 한나는 짱아. 음, 토끼도 짱아네.
토끼도 짱하네. 초코를 먼저 먹어볼게요.
아. 뭐해?
아주 아주 맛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제일 맛있어.
음, 별로.
난 좋아.
알아.
양이랑 그건 맞아.
좋았어요.
아, 제발 토끼. 토끼.
보여드리겠습니다.
안 봐.
하나, 너네들 먼저 봐. 너네들 봐. 반짝반짝.
너무
짜잔! 너무 귀엽죠?
반짝반짝해요.
한슬이. 됐다.
무적입니다, 무적.
따따따따.
난장판입니다. <laughs>
따따따따. 아주 아름다워.